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로펌 윤앤리의 윤태준 변호사입니다. 저희 윤앤리는 설립된 지 이제 10년이 넘었고요. 그동안 많은 사건을 수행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윤앤리가 수행한 사건들이 어떤 종류의 사건이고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영상에서 말씀드린 사건 외에도 저희가 수행한 많은 사건들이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희가 어떤 사건을 수행했는지 많은 부분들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교통사고는 2013년 9월 이제 어느 날에 오후 9시경에 발생했습니다. 저희 사건의 의뢰인은 교차로에서 직진하는 차량의 조수석에 타고 있었습니다. 교차로를 지나던 중에 저희 의뢰인이 탄 차량의 좌측에서 우측으로 교차하는 차량에 의해서 저희 의뢰인이 탄 차량의 왼쪽 앞 휀다가 부딪히게 되었고, 그 충격으로 인해서 차량이 튕겨져 나가서 그 앞에 있는 전신주에 차량이 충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이 사건 사고로 인해서 외상성 뇌출혈 등의 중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예, 이 사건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은 의뢰인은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였고, 사고로부터 3년이 지나서 이자까지 포함해서 3억 원이 살짝 넘는 금액을 손해배상금으로 지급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소송을 진행할 당시에 의뢰인이 신체 감정을 받게 되었고, 그때 나온 여명기간은 5년 정도로 의뢰인은 2020년 1월경까지 살 수 있다, 이런 신체 감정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의 이제 헌신적인 보살핌, 그리고 의학기술의 발전 이런 것들 덕분이겠죠. 의뢰인은 그 처음 소송에서 예측되었던 여명기한을 지나서도 계속 생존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처음 판결 선고된 손해배상 금액은 계산된 여명기한을 기준으로 이제 계산된 것입니다. 그 여명기한을 지나서 이제 계속 이제 피해자가 생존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손해배상금은 늘 수밖에 없고요. 늘어난 손해배상액은 추가로 청구해서 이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이제 처음 소송에서 예상되었던 여명기한을 지나서도 계속 살아 계셨기 때문에 추가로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됐고, 이 추가로 청구하는 사건에 대해서 저희 윤앤리가 사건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교통사고 자체의 과실 비율이라든지 경위 이런 것들은 이미 원판결에서 다뤄졌습니다. 물론 저희 의뢰인에 대한 신체 감정 역시 원판결에서 다뤄졌지만 그때의 이제 신체 감정 결과는 이미 현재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다시금 진행한 소송에서는 저희 의뢰인은 다시금 신체 감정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체 감정을 이제 잘 받고 좋은 결과를 받는 것이 이제 중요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윤앤리에서는 노하우가 있고 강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 윤앤리에서 결국 이 사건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윤앤리는 원판결을 이제 기초로 해서 소장을 작성했고 법원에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었습니다. 법원에서는 이미 진행된 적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는지 이제 저희가 소장을 접수하자마자 이제 조정 절차에 회부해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의뢰인이 신체 감정을 받기 전이었지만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배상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면밀하게 계산하였습니다. 저희 윤앤리는 의뢰인의 현 상태, 증가된 개호비, 다시 들어갈 치료비 등을 전부 계산해서 의뢰인이 손해배상을 얼만큼 받을 수 있는지 계산했고, 그때 예측한 금액은 약 5억 원 정도였습니다. 이제 원판결은 3억이 넘는 금액이었지만 이제 다시금 추가로 청구하는 금액은 그보다 이제 훨씬 커진 5억 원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조정 절차에서 저희가 이제 받아야 될 금액은 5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상대방은 아니 원판결에서도 3억이 넘는 금액이었는데 어떻게 5억을 달라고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자기들은 2억만 지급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 금액의 차가 3억이나 되었기 때문에 조정은 결렬되고 말았습니다. 이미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면밀하게 계산한 다음이었기 때문에 조정 절차가 결렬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저희 윤앤리는 의뢰인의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했고 신체 감정 당시에 감정의사에게 놓쳐서는 안 될 부분에 대해서 직접 가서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체 감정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의뢰인 부분은 침상에 누워서 약 지낸 상태였기 때문에 가족분들에게 이제 꼼꼼하게 알려드려서 신체 감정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하도록 말씀드렸습니다. 이렇듯 저희 윤앤리와 가족들은 신체 감정을 잘 준비했고 원판결에서 인정받은 개호인의 수보다 더 많은 개호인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필요한 개호인의 수와 여명 간의 관계는 이제 사실 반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상태가 많이 안 좋을수록 개호인이 필요하고, 여명이 길다는 말은 상태가 나쁘지 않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태가 나쁘지 않으면 돌봐줄 사람이 많이 필요 없는 것 또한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손해배상액은 이 개호인 곱하기 여명입니다. 이 금액 자체를 많이 받기 위해서 둘 다 늘어야 되는데 그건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쨌든 이번 사건의 신체 감정에서는 개호인의 수는 늘어났음에 비해서 여명은 그 원판결에서 인정받은 여명과 같이 그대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좋은 결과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 사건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원판결에서는 이제 필요한 개호인은 1.5인으로 인정되었고 기대 여명은 25%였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진행한 사건에서 이제 신체 감정 결과에서는 개호인이 2명 필요하고 기대 여명은 이제 정상인의 25%다 이제 그대로 줄지 않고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 저희는 청구 금액을 확장해서 법원에 이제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피고 보험회사 대리인은 이러한 신체 감정 결과에 대해서 이제 과다하게 인정되었다라고 하며 사실조회를 신청했고, 저희 의뢰인 입원했던 병원이라든지 이런 기관들의 사실조회를 신청하였습니다. 물론 저희 윤앤리는 이런 피고 주장에 대해서 근거를 대면서 조목조목 반박을 하였습니다. 이런 모든 절차가 진행되고 나서 이제 법원에서는 이제 다시금 화해 공고 결정을 하였습니다. 화해 공고 금액으로 나온 것은 저희 윤앤리가 처음에 제시했던 5억이었고, 이에 대해서 이제 피고 측 역시 별다른 반발 없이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결국 시간이 걸렸지만 이 소송 결과는 저희 윤앤리가 처음에 계산했던 대로 나왔고, 저희 의뢰인 역시 만족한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개원이 필요할 정도로 크게 다치게 된다면은 이제 앞으로 살 날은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대에 와서 의학기술이 점점 발달되고 있고 가족분들의 헌신적인 보살핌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처음 예측되었던 그 기대 여명을 지나서 이제 생존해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교통사고 발생해서 손해배상을 받을 때 소송이 아니라 보험사와의 합의를 통해서 손해배상을 받게 되면은 그 금액은 처음에 예상되었던 기대 여명을 기초로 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제 합의를 통해서 보상받은 경우라면은 이 기대 여명을 지나서 생존하더라도 추가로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원이 필요할 정도로 크게 다치고 기대 여명이 짧아진 걸로 보이는 사건의 경우에는 보험사의 합의를 통해서 손해배상을 받으시기보다 법원의 소송을 통해서 정확하게 기대 여명이 언제까지다 이런 부분을 확인받은 후에 그걸 바탕으로 손해배상을 받는 게 좋습니다. 만약 그렇게 손해배상을 받게 되면은 그 기대 여명을 지나서 생존하는 경우에는 추가로 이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손해배상을 받는 경우에는 물론 그 교통사고의 과실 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바꿀 수는 없지만, 이제 다시금 소송을 진행할 때 이제 피해자의 몸 상태 그리고 기대 여명, 필요한 개원의 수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때 제대로 신체 감정 결과를 받아야지 제대로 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관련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저희 윤앤리가 이런 신체 감정 절차를 받는데 잘 받을 수 있도록 조력해드리는 전문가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건 역시 저희 윤앤리가 아니었다면은 5억 원이 아니라 2억 원에서 끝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희 윤앤리에게 이런 사건을 맡겨주신다면은 결코 실망시켜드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수행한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다시금 말씀드리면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은 사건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